반갑습니다. 할리데이비슨 창원점 할리오빠 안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할리데이비슨 창원점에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재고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소프테일 스탠다드. 자, 저희는 지금 검은색 두 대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크레딧 이백 개 보증 연장 삼 년이죠. 재구매 오십만 원 나갑니다. 그래서 총 가격은 이천칠백육십이죠. 그 다음으로 스트리트 밥 마찬가지입니다. 이백 할인에 크레딧 이백 보증 연장 재구매 오십만 원 나가죠. 이천구백육십입니다. 그리고 자, 스포스트 S 요 모델은 할인은 없습니다. 크레딧 이백의 보증 연장 가격은 이천사백구십입니다. 다음으로 팻보이죠. 음, 팻보이는 오백 할인, 그리고 마찬가지로 크레딧 이백의 보증 연장, 가격은 삼천육백사십입니다. 저희는 회색하고 샤크스킨 색깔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자, 브레이크아웃 마찬가지입니다. 오백 할인에 크레딧 이백, 보증 연장에 재구매에 따라갑니다. 가격은 삼천팔백육십. 색상은 여러가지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듯이 자, 화이트, 블랙, billiard gray, 그 다음에 알파인 그린, 이렇게 네 가지 색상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팻밥 마찬가지로 오백 할인, 크레딧 이백, 보증 연장, 재구매 크레딧 따라갑니다. 색상은 검은색, 회색 다 보유하고 있죠. 가격은 스포츠 글라이드와 마찬가지입니다. 삼천이백육십이죠. 스포츠 글라이드 마찬가지로 회색, 검은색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팻밥과 동일합니다.
그 다음으로 자, 로드 글라이드. 저희는 샤크스킨과 블루 부스트 보유하고 있고, 그 다음에 크롬 body에는 어, billiard gray, 화이트, 블랙 이렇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삼백 할인에 보증 연장, 평생 엔진오일 무상교환, 재구매가 백만 원 나갑니다. 가격은 사천육백구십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자, 로드킹이죠. 로드킹 마찬가지로 색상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흰색, 검은색 둘 다 보유하고 있고 육백 할인, 크레딧 이백만 원, 재구매 마찬가지로 백만 원 나갑니다. 가격은 사천삼백육십이죠. 자, 울트라 리미티드 블랙에 블랙 트림 검은색 보유하고 있습니다. 울트라 리미티드 마찬가지로 육백 할인에 크레딧 이백, 보증 삼 년, 재구매 백만 원 따라가죠. 가격은 오천삼백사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울트라 리미티드 마찬가지로 로드 글라이드 리미티드 지 사크, 샤크스킨 색상 보유하고 있습니다. 조건은 울트라 리미티드와 똑같습니다. 오천삼백구십만 원이죠. 그리고 스트리트 글라이드, 아유, 잘 안 보이죠. 자, 삼백 할인 로드 글라이드와 조건은 동일합니다. 저희는 보유하고 있는 색상이 블랙 트림의 실버 메탈릭 회색이죠. 회색에 가까운 색상, 그리고 샤크스킨 블랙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 크롬 body는 어, billiard gray 블랙 색상 이렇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저희들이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릴 바이크. 자, 저희 매장에서 시승차로 운영하던 인증중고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요 스트리트 밥인데 어, 이천이십삼 년식입니다. 총 운행거리는 천육십일 킬로미터, 그리고 가격은 천구백구십입니다. 절충 없이 천구백구십. 옵션으로는 자, 엔진 가드 되어 있죠. 그리고 씨씨바 등받이 되어 있고 핸들 그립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유구 마개까지 이렇게 튜닝되어 있고 운행거리 자 천육십일 킬로미터. 요거 마찬가지로 저희들이 인증중고로 판매하고 있는 창원점 매물입니다. 그리고 자 저희가 전시는 따로 안 되어 있는데 로라이드 에스티 모델 있죠. 로라이드 에스티 그레이와 블랙 둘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조건은 마찬가지입니다. 소프테일 쪽 마찬가지로 이백 크레딧 나가고 오백 할인, 재구매 보증 연장 요렇게 나갑니다. 가격은 삼천육백사십만 원 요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 모델은 로드 글라이드 십이 호 모델인데 이 고객께서 요번에 top box를 신청하셔가지고 이렇게 순정으로 top box를 장착해 놓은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한번 보시죠. 굉장히 멋지죠? 자, 지금까지 할리데이비슨 창원점 할리오빠 안 매니저였습니다. 재고 관련이나 구매 관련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샤크스킨 색상 보유하고 있습니다. 조건은 울트라 리미티드와 똑같습니다. 오천삼백구십만 원이죠. 그리고 스트리트 글라이드, 아유, 잘 안 보이죠? 자, 삼백 할인 로드 글라이드와 조건은 동일합니다. 저희는 보유하고 있는 색상이 블랙 트림의 실버 메탈릭 회색이죠. 회색에 가까운 색상. 그리고 샤크스킨 블랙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 크롬 바디는 어, billiard gray 블랙 색상 이렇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저희들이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릴 바이크. 자, 저희 매장에서 시승차로 운영하던 인증중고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요 스트리트 밥인데 어, 이천이십삼 년식입니다. 총 운행거리는 천육십일 킬로미터, 그리고 가격은 천구백구십입니다. 절충 없이 천구백구십. 옵션으로는 자, 엔진 가드 되어 있죠. 그리고 sissy bar 등받이 되어 있고 핸들 그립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유구 마개까지 이렇게 튜닝되어 있고 운행거리 자 천육십일 킬로미터. 요거 마찬가지로 저희들이 인증중고로 판매하고 있는 창원점 매물입니다. 그리고 자, 저희가 전시는 따로 안 되어 있는데 로라이드 에스티 모델 있죠. 로라이드 에스티 그레이와 블랙 둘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조건은 마찬가지입니다. 소프테일 쪽 마찬가지로 이백 크레딧 나가고 오백 할인, 재구매, 보증 연장 요렇게 나갑니다. 가격은 삼천육백사십만 원 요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 모델은 로드 글라이드 십이 호 모델인데 이 고객께서 요번에 top box를 신청하셔가지고 이렇게 순정으로 top box를 장착해 놓은 상태입니다. 덤으로 한번 보시죠. 굉장히 멋지죠? 자, 지금까지 할리데이비슨 창원점 할리오빠 안 매니저였습니다. 재고 관련이나 구매 관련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